반갑습니다. 칸 선생님입니다. 시험 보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어, 이 강의, 이 영상의 본 목적은 그거예요. 고생 많았다, 진짜로. 뭐 잘 본 것도 있고 못 본 것도 있을 것이지만 어쨌든 뭐 시험 기간에 다들 애썼으니까 잘 그동안의 피로들 다시 잘 회복하시길 바라고 어, 컨디션 회복해서 또 열심히 달리길 바래요. 근데 굳이 영상으로 찍는 이유는 무엇이냐? 결국 뭐 잔소리 아니겠니? 그쵸? <laughs> 자, 이런 거예요. 음. 우리가 나름대로 이제 올 한 해를 또 반성을 하고 이제 더 나은 내년을 만들기 위해서 다들 열심히 달려갈 건데, 우리가 하고 있는, 뱉고 있는 말 중에 은근히 우리를 더 처지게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퍼포먼스가 떨어지게 하는 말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예요? 아, 내년엔 잘해야지. 왜요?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그쵸? 좋은 말이야. 근데 이게 은근히 뭘 깔고 있냐면, 아, 기말고사까지 이렇게 보니까 참 그래, 내년엔 정말 열심히 잘 준비해 봐야지. 그럼 그걸 언제 준비할까? 내년 삼월에 준비하겠죠. 그쵸? 왜? 내년 첫 중간고사부터 잘 해야 되니까. 뭐 그것도 좋은 말이잖아. 근데 거기에 뭐가 깔려 있다고? 십이월, 일월, 이월은 없다고. 그러면 이거는 어때요? 아, 겨울방학 잘 보내야겠다. 이번 겨울방학이 진짜 중요한 기회야. 이 기회를 날리면 정말 아무것도 없다. 진짜 좋죠. 그쵸? 그것도 맞다고. 근데 나는 그것도 좀 아쉽다는 거죠. 왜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 그것을 극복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으로만 극복이 가능한 영역은 수능 영어밖에 없어요. 수능 한국사랑 수능 영어밖에 없어. 왜? 절대평가니까. 나만 잘하면 되는 거거든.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과목들은 내신이든 수능이든 다 뭐야? 다 상대평가야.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열심히 하는데 쟤도 열심히 하면 좁혀져 안 좁혀져? 안 좁혀져. 평행이야. 결국 언제 해야 돼요? 제가 열심히 안 하고 놀고 쉬고 있을 때 그때 나 혼자 해야만 치고 가거든? 그럼 그건 언제게? 지금인 거야. 지금 남들 다 쉬고 다 놀러 다닐 때 그때 혼자 외롭게 공부를 하는 사람이 결국 치고 올라가는 거야. 쉬울까? 안 쉽겠죠. 많을까? 없겠죠. 그러니까 성공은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특히나 어떤 거? 역전은 진짜 아무나 못하는 거죠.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니는 잘하냐? 그럼 나도 못해요. 어, <laughs> 나도 못해. 왜? 어려운 거니까. 근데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강요하고 여러분들 이걸 못한다고 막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비난하려는 것이 아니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라고. 근데 정말로 내가 다음 한 해를 잘 바꿔서 뭔가 성적을 뒤집고 결과를 뒤집어서 좋은 학교를 가는 게 내 진짜 내 목표다라고 한다면 그런 여러분들은 이걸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
그쵸? 그래서 이런 영상을 아무리 찍어도 나보다 말씀을 훨씬 더 잘하시는 달변가 분들도 계시고 이미 조회수가 많이 터져 있는 그런 좋은 동기부여 영상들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우리가 그걸 본다고 해서 행동이 바뀌니? 안 바뀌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영상을 지금 찍는 이유는 뭐다? 이 영상을 몇 명이 볼지 알 수 없지만 그걸 보고 나서 한 명이라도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행동을 좀 바꾸고 빨리 공부의 실천을 옮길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영상의 목적은 그걸로 달성입니다. 그것 때문에 찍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한 명이라도 나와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 명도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냥 그냥 희망을 가지고 하는 거야. 뭐 조회수가 많이 터진 애만에 중요하지 않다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듣고 한 명이라도 아, 그치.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나는 쉬고 싶었구나. 바꾸자 라고 해서 지금부터 열심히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찍고 있다. 그리고 바라옵기는 그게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촬영을 합니다. 음. 쉽지 않은 길이죠. 같이 놀고 싶고 같이 쉬고 싶다고. 근데 그 자연스러운 흐름을 거슬러 갈 때 분명 변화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이 고삼이라면 사실 선택의 여지가 없지 않니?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고삼이면 지금 놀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어, 근데 내려갈 수도 있죠. 학년이 내려가. 중일이야. 중삼, 중이, 중일. 중일은 난 개인적으로는 좀 놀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어, 내 개인적으로는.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진지한 마음으로 정말 좀 실력을 키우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중학생 친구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럼 조금은 바꿔주고 조금은 진지한 마음으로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들 부모님과 또 학원의 선생님들에게 공표하시고 도움을 얻으시고, 음, 혼자서는 힘들고 외로우니까. 그래서 많은 응원과 그런 도움을 가지고서 잘 해내시길 바란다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습니다. 뭐 댓글이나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잔소리하는 거는 뭐 아무 때나 연락 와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하시고, 음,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 영상의 본 목적은 시험 치르느라 고생 많았다, 잘 회복했으면 좋겠다 에요. 알겠죠? 오해하지 마시고, 어, 그런데 약간의 잔소리를 좀 곁들인 정도라고 생각하시길 바라고, 어, 이제 우리는 강의에서 또 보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번 겨울방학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겨울방학이 시작하고 나서 시작하는 것보다 겨울방학이 온전한 전체가 여러분들에게 어, 뭐 성적 향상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뭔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열심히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고생하셨고요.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